왼쪽에 튀어나오는데 왜 이렇게 잘 쏴? 미친놈이야? 왼쪽에 계속 튀어나와. 조심해.
와우. 이렇게 내가 뚝배기 한번 깠는데? 그러고 보니까. 쟤 뚝 없어?
응. 맞추기만 하면 되겠는데. 뭐야, 쟤네 우리가 한 팀인 줄 알아 본데? 기절.
나이스.
샷. 오른쪽 거.
어, 하나 더 기절.
오케이. 붙는다.
응.
왼쪽 놈은 정리 안 했지?
응, 정리 안 됐어, 걔는.
오케이, 발견.
좀 봐줘.
음.
야, 하나 뛰어 올라간다.
응.
아이고. 끝.
아, 나이스.
이제 여기 놈만 남았네, 이쪽은.
응. 약 좀 있니, 이게?